자동차 모델 중에서도 확실한 매니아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포드의 머스탱인데요. 옛날에는 포드 무스탕이라고 불렸던 시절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던데, 여하튼 특유의 말 달리는 모습의 로고와 함께 멋진 미국식 스포츠카의 대명사로 불렸던 머스탱도 전동화의 물결에 동참했습니다. 머스탱의 전기차 버전인 머스탱 마하 2가 2020년에 출시가 되었는데요. 원래 머스탱의 강인한 스포츠카 같은 모습을 기대한 많은 분들이 조금은 실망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스포츠카와 SUV의 장점을 결합한 쿠페형 SUV 같기도 하고 쿠페형 크로스오버 차량 같은 전기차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포드 머스탱 마하 2는 전기차의 미래를 향한 포드의 의지를 담아낸 모델로 과연 어떠한 특징들이 있으며 한국에는 언제쯤 출시가 될 예정인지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드 머스탱 마하 2의 외관은 전통적인 머스탱의 강렬한 스포츠카 이미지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먼저 전면부는 그릴 중앙에 말 로고를 빼면 그 누구도 머스탱인지 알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기존의 머스탱과는 다른 디자인으로 출시가 되었지만, 전면 디자인 자체는 포드스럽지 않은 깔끔한 디자인으로 재탄생된 듯한 느낌입니다. LED 헤드라이트는 깔끔하면서도 공격적인 디자인을 채택하여 밤에도 눈에 띄는 존재감을 발휘하고요. 측면을 보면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차체 라인이 돋보이며 SUV임에도 불구하고 스포티한 느낌을 잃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루프라인이 매끄럽게 뒤로 흐르며 쿠페형 SUV 스타일을 구현하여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만족시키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와 도어 핸들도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반영하고 전기차의 혁신성을 강조하고 있으며, 후면부는 머스탱 특유의 triple taillight를 유지하면서도 마하2의 고유한 전기차 정체성을 드러냅니다. 전반적으로 포드 머스탱 마하 2는 전통적인 머스탱의 유산을 간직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전기차 디자인의 본보기가 되는 외관을 자랑합니다. 머스탱 마하 2의 내부는 전기차답게 미니멀리즘과 첨단 기술이 조화를 이룬 공간입니다. 운전석에 앉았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15.5인치 대형 터치스크린인데요. 이 스크린은 포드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 싱크 4A가 탑재되어 있어 음성명령, 내비게이션, 차량 설정 등 모든 기능을 직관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클러스터는 살짝 작은 느낌의 10.2인치로 구성되어 운전자가 필요한 정보를 명확하고 깔끔하게 제공합니다. 실내 공간은 5명이 여유롭게 탑승할 수 있는 구조고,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함과 동시에 SUV 특유의 넓은 공간감 덕분에 가족 단위의 장거리 여행에도 적합한 차량입니다. 또한 고급 소재로 마감된 시트와 도어 패널, 그리고 알루미늄 장식이 인테리어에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요. 특히 파노라마 글래스 루프는 차량 내부를 더욱 개방감 있게 만들어주며 햇빛을 차단하면서도 빛을 잘 받아들여 실내를 밝고 쾌적하게 유지시켜줍니다.
포드 머스탱 마하-E는 다양한 배터리 옵션과 주행 성능을 제공하여 소비자의 요구에 맞춘 다양한 선택지를 제시합니다. 기본적으로 마하-E는 Standard Range와 Extended Range의 두 가지 배터리 옵션을 제공합니다. 먼저 Standard Range는 72kW 배터리 팩을 탑재하고 있으며 최대 264마력과 39.5 토크를 발휘합니다. 이 배터리 옵션을 선택할 경우 1회 충전 시 EPA 기준으로 약 400km의 주행거리를 제공하여 일상적인 주행에는 충분한 성능을 발휘하고요. Extended Range는 91kW 배터리 팩을 탑재하고 있으며 최대 290마력과 39.5 토크를 자랑합니다. Extended Range 모델은 1회 충전으로 최대 515km까지 주행이 가능해 장거리 주행에도 적합한 모델입니다. 이외에도 고성능 모델인 GT trim은 Extended Range 배터리와 최대 480마력을 발휘하며 정지 상태에서 100km까지 가속하는데 3.8초밖에 걸리지 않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머스탱 특유의 스포티한 주행 성능을 유지하면서도 친환경적이라는 점이 이 차의 매력 중 하나일 것 같네요. 포드 머스탱 마하 2의 가격은 trim과 배터리 옵션에 따라 다릅니다. 북미 시장에서는 기본 모델인 Standard Range의 시작 가격이 약 39,995달러이며 Extended Range 모델은 약 43,995달러부터 시작합니다. 고성능 GT 모델의 경우 약 54,995달러부터 판매되고 있고요. 한화로는 각각 5,330만원, 5,865만원, 그리고 7,330만원으로 가격대는 테슬라 모델 Y와 비슷하지만 포드 브랜드의 신뢰성과 머스탱의 브랜드 유산을 생각하면 합리적인 가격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2025년에 국내 출시가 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아무래도 국내에서 전기차에 대한 chasm 현상과 화재 사고로 인해서 정확한 출시일과 관련된 소식은 아직 들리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한국 시장에서도 꽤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 언제 출시가 될지 개인적으로 기다려지는 모델인데요. 과연 여러분은 이 머스탱 마하 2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새로 시작하는 채널이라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채널이 커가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함께 채널을 키워나가는 마음으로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좋은 신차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